미라클 피플 화이팅! 자이천 화이팅! 환경운동연합 화이팅! 공익활동지원센터 화이팅!
환경을 생각하는 한국 미라클 피플사에 근무하고 있는 김동준 상무라고 합니다. 저희는 친환경 생활용품을 제조하고 있는 회사로서요. 항상 환경 문제에 대한 관심이 많았습니다. 저희 지역사회에 환경정화 활동에 관심을 늘 갖고 있었는데요. 작년서부터 올해 2년째 환경정화 활동에 봉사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신다고 그래서 저희가 직원들과 함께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비록 오늘 하루 짧은 시간이지만 저희가 봉사활동을 통해서 조금이나마 지역사회 그 정화 활동에 좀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요. 지속적인 관심을 가질 수 있는 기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저희로서는. 앞으로도 지역사회에 기여할 수 있는 한국 미라클 피플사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경기 중북부 환경운동연합 공동의장 박혜옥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저희가 현재 포천천의 지천인 자이천에 나와 있는데요. 자이천에 나온 거는 현재 친환경 세제를 만들고 있는 미라클 피플사와 경기북부 환경운동연합과 그리고 경기도 공익활동지원센터와 함께 지역의 환경 문제를 같이 고민하고 정화하고 하는 작업을 하고자 여기 나와 있습니다.
저 미라클 피플사에서 가장 가까운 하천을 찾아보니까 여기 자이천이에요. 그래서 여기를 오게 됐습니다. 포천천이 많이 좋아진다고 하면 포천의 환경이 훨씬 더 좋아지지 않을까요? 포천의 시조인 원앙새가 다시 돌아오는 환경이 되는 그런 지역이 됐으면 좋겠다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저는 사단법인 트루의 강동원 활동가라고 합니다. 저희 사단법인 트루는 플라스틱 장난감으로 인한 환경 문제에 대응을 한 환경단체이고요. 오늘은 이렇게 코스타일과 함께 기업 자원봉사를 나와가지고 거기에 임직원분들과 함께 장난감을 이제 분해하는 이제 시간을 가졌습니다. 예, 장난감이라는 게 애초에 어떻게 보면 생산 과정에서부터 그리고 그것이 유통되는 것, 소비되는 것, 그리고 전부 다 쓰인 다음에 어떻게 폐기를 하느냐, 이 모든 과정이 환경에 이제 영향을 끼치는 하나의 이제 제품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그래서 이렇게 시민들 그리고 기업, 단체 모두가 한 마음으로 좀 장난감을 어떻게 하면은 잘 재활용이 되게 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은 장난감을 환경에 이제 나쁜 영향을 주지 않고 오래오래 사용할 수 있을까, 이런 고민들을 함께 해나갈 수 있는 시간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코스탈 주식회사의 전무로 있는 황병선이라고 합니다. 근본에 이렇게 세계적으로 관심과 집중이 되어 있는 탄소 중립과 그리고 경영에 있어서 ESG를 확립하기 위해서 저희들 회사도 노력을 하고 있는데, 그런 와중에 이렇게 같이 함께 할 수 있는 기회를 준 것에 대해서 상당한 소중한 기회가 됐었고요. 그리고 또 한편으로 또 실제적으로 직접 참여해서 보니 과거의 어린 시적의 시절로 돌아가서 이렇게 되는 느낌도 받았고, 그래서 좋은 기회가 됐던 걸로 이렇게 기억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양주 YMCA 자원활동가로 활동하고 있는 오옥분이라고 합니다. 저희가 이제 올해 우유팩 자원순환에 대해서 교육도 하고 활동도 하고 있어요. 양주시의 자원봉사센터랑 같이 협업을 해서 또 거기서도 지금 이제 자원순환 관련해서 종이팩으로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종이팩 분리 배출 어떻게 하는지, 또 종이팩이 어떻게 자원순환 되는지, 또 이걸 어떻게 수거할지, 지자체에서도 이렇게 분리배출함을 좀 아파트마다 지역마다 수거할 수 있는 곳이 좀 있으면 좋겠다. 지금 너무 불편하거든요, 수거하는 곳이. 그래서 가까운 곳에서 소비자가 쉽게 버릴 수 있게, 그래야 자원순환도 되는 거기 때문에 그렇게 단계가 3박자가 잘 맞아줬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강경불고기 양주직영점 점장 김천정입니다. 경기도 공익활동지원센터에서 자원순환 캠페인의 일환으로 저희 매장이 참여하게 됐는데요. 이런 우유팩을 수거할 수 있는 일을 저희가 동참할 수 있게 돼서 뜻깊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고객님들도 좋은 일을 한다며 동참하시는 거에 뜻깊게 생각하고 계시고, 이번에도 환경에 대해서 생각해 볼 수 있는 기회라고 생각이 되네요. 앞으로도 이런 행사가 꾸준히 지속될 수 있게 저희 매장도 적극적으로 한번 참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햇볕은 사랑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의정부 살림가게 대표 정영입니다. 지금 이 사업이 1기업 1단체 공익 캠페인 사업인데요. 저희는 기업을 맡고 있습니다. Zero waste shop을 운영합니다. Zero waste shop은 무포장 친환경 물품들을 판매하고 있는데요. 우리가 하고 있는 일 자체가 공익적이기도 하고 또 공익활동지원센터에서 이런 의미 있는 사업을 한다고 해서 참여해서 함께 하고 있습니다. 여기는요, 200명 되는 의정부 시민들이 같이 출자를 해서 만든 햇빛 발전소를 찾아온 건데요. 이름은 의정부 시민 햇빛 발전소 1호기라고 합니다. 직접 와서 보면서 시민들의 활동들을 확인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출발해서 재생에너지, 태양광 발전소 이런 것들, 기후 이런 문제들은 우리가 아주 먼 문제라고 생각하지 않고 직접 와서 보면서 나랑 비슷한 우리 동료 시민들이 이런 활동들을 하고 있다는 걸 확인을 하면서 본인도 직접 나도 참여해야 되겠다라고 생각하고 이렇게 널리 확산됐으면 하는 마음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의정부 이주노동자센터 유지호라고 합니다. 사실 저는 작년도까지 의정부 외국인 노동자 지원센터에서 상담팀장으로 일해 왔었는데요. 거의 한 17년 정도 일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작년 말에 고용노동부가 전국에 있는 외국인 노동자 센터를 다 이렇게 폐쇄하면서 의정부 센터도 폐쇄가 됐었고, 그러면서 저와 그리고 같이 일하던 동료분들이 실직하게 되면서 좀 고민을 하다가 의정부 외국인 노동자 센터를 이렇게 올해 개소를 하게 됐고요. 이번 사업을 통해서 외국인 노동자분들한테 고충을 상담해 드리고 또 도움을 드릴 수 있는 이런 기회를 갖게 돼서 너무나 기쁘게 생각하고요. 사실 저희가 이렇게 센터를 개소하게 된 이유 중에 하나는 경기 북부 지역은 다른 지역보다도 더 취약한 이주 노동자분들이 많고, 그런 분들은 여전히 많은 고충 상담과 그리고 또 어려움을 겪고 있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이분들을 그대로 그냥 방치할 수 없겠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개소를 하게 됐는데, 정말 이번 사업을 통해서 기존에 같이 일하던 의정부센터에서 같이 일하던 통역쌤들하고 같이 정말 많은 이주 노동자들을 만나면서 도움을 드릴 수 있게 돼서 너무나 기쁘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특히 매직북스라고 하는 기업하고 연계가 돼서 필요한 외국인 노동자분들한테 필요한 정보들을 번역하고 그 다음에 그것을 인쇄물로 만들어서 배포를 하게 되는 것들은 되게 의미가 있고 되게 도움이 많이 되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